최근 한 인터뷰에서 엠씨 부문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떠오르는 스타 황영웅을 언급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리포터가 엠씨 부문에게 함께 작업하고 싶은 아티스트가 누구인지 물었을 때 그는 황영웅을 선택했습니다. 엠씨 부문은 나영석 피디가 진행하는 유명한 예능 프로그램 윤식당에 황영웅과 함께 출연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황영웅 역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싶어 했지만 그동안 기회가 없었습니다. 엠씨 부문은 나영석 피디가 과거에 황영웅에게 섭외를 했지만 그때는 스케줄 문제로 수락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황영웅은 최근 인기가 많아 특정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일정 조율이 어렵고 출연료도 이전보다 훨씬 높아질 전망입니다. 엠씨 부문은 자신이 두 번 출연했지만 황영웅처럼 높은 출연료를 받지 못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황영웅은 불후의 명곡 등에 출연할 때 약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받는다고 알려졌습니다. 반면 엠씨 부문이나 유재석과 같은 엠씨는 보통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황영웅의 출연은 프로그램에 큰 이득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가 출연을 확정짓는 순간 프로그램에는 높은 단가의 광고가 들어올 것이 분명합니다. 피피엘까지 더한다면 방송사의 수입은 대형 드라마만큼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황영웅은 이러한 수입을 꾸준히 자선사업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황영웅은 상위급 멤버 중 가장 많은 프로그램 섭외를 받고 있으며 매우 높은 연봉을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이천이십삼 년 새 앨범을 발표할 예정이며 이 앨범에 대한 많은 기대와 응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황영웅의 독점 소식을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황영웅의 이야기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그의 높은 인기와 영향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오며 그의 예술적 여정과 성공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황영웅의 새 앨범 발표와 그의 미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그의 팬들은 그의 다음 단계를 기대하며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